어, 지난 목요일 날 사월 삼일 목요일 날 한 시 사십 분에 어, 서울 광화문 새문안교회에서 한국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 예배를 우리 통합 측, 합동 측, 그리고 기독교 감리교 세 교파가 함께 통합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날이 뭘 기념하는 것이냐면 바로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그날이 부활절이었는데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인천의 제물포에 도착한 날입니다. 그게 백사십 년 됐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그 감리교 선교사로 이 땅에 오셔서 원래는 그 두루대학을 졸업하시고 그 다음에 일본 선교를 계획했다가 그 옆에 조선이란 땅이 있는데 아무도 거기는 선교한 적이 없다고 해서 오시게 되었고 아내와 함께 제물포에 왔습니다. 그는 이 땅에 와서 배재학당을 세우고 그리고 정동감리교회를 세웠습니다. 또 같은 날 제물포에 온 언더우드 선교사는 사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있죠. 어, 언더우드 선교사는 북장로교 선교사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학을 졸업하시고 조선에 오셔서 어, 경신학교의 시초인 고아학교를 시작하고 고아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새문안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 땅에 이제 오신 지 백사십 주년 맞이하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 자리에서 노회 대표로 가서 예배드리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저분들이 백사십 년 전에 이 땅에 무슨 마음으로 왔을까? 도대체 그 저 두 분을 이 땅에 이끈 예수님께서 주신 비전, 사명, 그 마음이 뭘까? 그걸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 선교사들은 모두 대학 채플에서 은혜를 받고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있을지로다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그들의 고백으로 받고 이 땅에 와서 한평생 자신의 삶을 이 땅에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이 땅에 전해짐으로 오늘 우리가 백사십 년 후에 한국의 교회가 많이 세워지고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감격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기독교 역사를 보면 기독교 역사는 순교와 헌신과 눈물과 피로 점철된 역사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순교와 헌신이 없었다면 교회는 존재하지도 못했고 이어오지도 못할 것, 못했, 못했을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선교사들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동시에 우리도 그분들이 품었던 마음을 우리도 함께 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 장 오 절에 보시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도대체 품어야 될 마음이 뭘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떤 마음을 품어야 우리가 진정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첫 번째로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겸손의 마음이라는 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오늘 육 절 칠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칠 절, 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마음은 한마디로 하면 겸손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과 동등됨에도 불구하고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가장 낮은 마구간에 태어나셔서 목수의 아들로 사시고 그분의 삶의 삼십삼 년의 평생의 삶이, 공생의 삼 년의 삶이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아픈 자와 그런 죄인과 세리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한평생 좋은 편한 자리에서 한번 앉아본 적이 없습니다. 왕자의 자리에 앉아본 적도 없고요. 편안하게 사셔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달려 고통스럽게 죽기까지 그렇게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신분으로 살았음을 우리는 압니다. 그걸 사도 바울이 너무 잘 아는 거죠. 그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는 사실 자랑할 만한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민족이고 베냐민 족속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또 로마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던 사람이요 경제적으로는 부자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자신이 예수님을 닮으면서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과 박해 속에서도 그는 좌절하지 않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고 더 겸손히 살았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는 나중에 뭐라고 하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 보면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지니라. 많은 사람들이 당신은 사도고 많이 교회도 세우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그는 스스로 나는 가장 작은 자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도라고 칭함받기도 감당할 수 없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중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뭐라고 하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도 바울은 세월이 지나가면서 더 겸손해지고 신앙 연륜이 깊을수록 더 낮아집니다. 예수님처럼 말이죠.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주 안에서 겸손하게 사십니까? 정말로 주님의 말씀처럼, 아니 주님의 삶처럼, 아니 사도 바울처럼 우린 정말 낮아지려고 하는가? 아니면 교회에서 내가 대접받기를 원하고 내가 높아지기를 원하는가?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우리가 아니 내가 왜 이런 일을 하나? 라고 하면서 교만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교회에서 나는 특별 대우를 받기를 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을 특별히 대우하지 않았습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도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낮아지라고 그러고 겸손하라고 하는 거야. 직분은 절대로 계급이 아니라고 그렇게 수도 없이 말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그거 계급인 것처럼 여겨지고 삽니다. 그냥 우리를 섬기라고 주신 거, 내가 큰 일을 감당하라고, 그래서 더 성숙하면 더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일이어야 합니다. 근데 사람은 겸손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 우리는 겸손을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겸손을 자꾸 자기를 낮추는 것에만 초점을 맞춰요. 그러면 이게 잘못하면 비굴해집니다. 잘못하면 굴종이 됩니다. 여러분, 겸손은 그런 게 아닙니다. 겸손은 내가 낮아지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냥 낮아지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아무나 그냥 낮아지라, 교회에서는 다 죽은 것처럼 살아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겸손해지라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을 낮추는데 왜 낮추냐? 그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을 높이시기 위해서. 이거를 빼뜨리면 안 돼요. 자꾸 사람들이 낮아지라고 하니까 자기가 겸손해서 하려고 해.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겸손은 왜 하냐? 나는 죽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언제 죽어야 돼요? 하나님을 높일 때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죽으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낮아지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함께 있어야 여러분이 진짜 겸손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고 합시다. 내가 자랑받으려고, 아, 내가 겸손하게 사람들 칭찬받으려고 한다. 그러면 그거는 잘못된 겸손입니다. 내가 설거지를 하고 청소를 하고 차운전을 하고 뭐 고장난 걸 고치고 하는 것은 주님의 영광이 높아지길 위해서 내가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있어야 여러분 진정한 겸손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낮아지셨고 겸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요. 죽으시고 고통당하시고 그리고 저 밑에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우리도 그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여러분, 주님이 왜 섬기러 오셨습니까? 그 섬김의 핵심이 뭐예요? 십자가에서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봅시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려고 하셨을까? 그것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죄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둠 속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와 기쁨은 없고 불평과 원망 가운데 인상 쓰면서 괴롭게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빛을 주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서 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마음이죠. 이 사랑의 마음을 제일 잘 나타나는 게 뭐냐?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이에요. 긍휼의 마음. 오병이어를 성경에 보면요, 주님께서 먹는 것으로 기적을 잘 안 하십니다. 왠지 아세요? 사람이 거기에 매일까 봐. 야, 먹을 거 준대. 야, 저분 가니까 먹을 거만 줘. 먹을 거 주니까 잘 돼. 그래서 그분이 먹을 걸, 먹을 것에만 목숨을 걸까 봐, 거기에 초점 맞출까 봐 주님께서 성, 성경에서 먹이는 기적이 두 번밖에 없어요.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근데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킬 때 그 마음이 뭐냐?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여러분, 주님께서 마음이 뭐냐면 이들에게 말씀을 전했지만 이들이 저녁까지 있느라고 밥도 못 먹고 하루 종일 하나님 말씀만 들었어요. 배가 고파요. 근데 가라고 해도 집이 멀고 가서 먹을 것도 없는 걸 뻔히 알아요. 돈 사주고 돈으로 사 먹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들에게 무엇이 있느냐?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작은 물고기 그거 가지고 오천 명을 배부르게 먹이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언제 나타나느냐? 주님께서 긍휼히 여길 때, 불쌍히 여길 때 나타나는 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긍휼이 뭔지 아십니까? 영어로 compassion이라고 합니다. Com이라고 하는 건 with, 함께라고 하는 뜻이고 passion이라고 하는 건 Passion of Christ 할 때 그 passion은 고통입니다. 고통. 고통을 함께 나누는 사람. 그게 긍휼이에요. 여러분, 긍휼이 뭡니까? 긍휼은 고통당하는 사람과 함께 아파하는 것이 바로 긍휼이에요. 예수님이 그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요. 병든 자가 주님 앞에 나와서 살려주세요라고 하면 고쳐주세요. 정신병자를 데리고 나오면 고쳐주세요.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삶의 희망을 주세요. 그 모든 마음이 다 뭐예요? 긍휼의 마음이에요. 고통을 함께하는 마음. 이 마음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히틀러나 스탈린 같은 독재자가 됩니다. 그들은 수천만 명을 자기 국민을 죽이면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아요. 그들에 대한 긍휼함이 없습니다. 오직 잔인함과 변덕스러움만 있는 거죠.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받았는데 한림원에서 수상을 주는 이유를 제가 지금도 마음에 새기고 깊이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역사적 상처를 대면하고 인간 삶의 깨지기 쉬움을 조명한 치열한 시적 산문이라는 거예요. 그분의 글은 산문인데 마치 시처럼 들려지는 본문이 많습니다. 또 하나는 역사적 상처가 있어요. 때마다 많은 상처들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시대 임진왜란이라고 합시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고 결혼도 못하고 자녀를 잃고 부모를 잃고 재산을 잃고 얼마나 많은 고통 속에 있었겠습니까? 아니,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가 제주도 사삼 사건이나 오일팔이나 세월호나 이태원 사건을 봐도 거기서 역사적 상처가 있고요. 그 역사적 상처는 인간 삶이 얼마나 깨어지기 쉬운가를 보여준단 말이죠. 우리 인간의 삶은 유리 같아요. 내가 큰 병이 걸리면요, 그 병이 걸리는 순간 내 삶은 깨져요. 내 삶만 깨집니까? 가족의 삶도 깨져요. 자녀가 아파 보세요. 내 삶이 어떻게 되나? 그 온 가족의 삶이 다 깨어지기 쉽습니다. 내가 사업에 실패해 보세요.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 고통당하고 아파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일도 모르고 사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유리와 같은 깨지기 쉬운 존재라는 거예요. 그 깨지기 쉬운 존재의 아픔을 잘 드러낸 것이 한강 작가가 노벨상을 받은 이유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신 이유가 뭐냐? 바로 저와 여러분처럼 깨지기 쉬운 인생을 붙여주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고 함께 그 눈물의 현장에 계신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인들이 병 걸렸을 때 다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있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어줄 수 있어요. 그게 바로 긍휼이에요. 여러분, 몸의 중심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마음, 심장, 머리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몸의 중심은 가장 아픈 곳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 손가락에 가시 하나 박혔다고 합시다. 여러분, 그러면 그 신경이 다 어디로 갑니까? 가시 박힌 데로 갑니다. 거기가 욱신욱신 쑤시고 밤에 잠도 못 잡니다. 다른 건 다 관심 없어요. 오직 온몸이 여기에 집중됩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지만 교회의 중심이 뭔지 아십니까? 목사가 아닙니다. 장로가 아닙니다. 중직자가 아닙니다. 아픈 사람입니다. 교회의 중심은, 우리의 관심은 바로 그 아픈 사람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가장 연약한 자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가장 눈물 흘리는 자와 함께 울어주고 그, 그들과 함께 기도해 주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면서 뭐 세상에 나가서 다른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합니까? 자기 앞에 자기와 함께 있는 분들도 사랑하지 못하고 긍휼히 여기지 못하는데 뭐 세상에 나가서 다른 이웃 알지도 못한 아프리카 사람을 사랑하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가장 아프고 고통스러워하는 분들과 함께 주님처럼 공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아파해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게 교회 아니겠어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그 훈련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섬기고 봉사하는 것도 내가 그 섬김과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기뻐할 수 있다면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어머니 마음 아니겠어요? 어머니가 아침에 밥상을 차리고 남편이 출근을 하고 자녀가 학교를 가면 보세요. 다 전부 어질러놔요. 옷도 다 엉망진창으로 버려놓고 다 가요. 그거 다 치우고 빨래하고 설거지해주고 힘든 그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반복하는 어머니의 마음이 뭐예요? 그게 바로 사랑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난 몰라. 아이, 뭐 누군가 하겠지. 그 누군가가 바로 당신입니다. 바로 당신이 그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사랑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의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사랑 이 얘기하고 있지만 정말로 여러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흐른다면 남한테 화내고 말하고 비난하고 하기 전에 먼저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마음을 갖기를 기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다 성정이 화도 내고 짜증도 내고 자기 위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까 말했던 우리 인간이 교만할 수밖에 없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우리 모두가 이 시대가 내가 최고라고 하는 것을 배우기 때문이죠. 이십 세기 들어서 니체라고 하는 철학자가 신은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이제 신은 우리에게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신 없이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게 바로 인간의 이성으로 가능하다는 모더니즘의 철학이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한 게 뭐예요? 전쟁이었습니다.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전쟁, 증오하고 미워하고 죽이고. 오늘 우리 사회가 끊임없이 상대방을 미워하고 죽이고 없애버려야 된다고 그러고, 이런 거는 정말 우리 사회가 극단의 세계로 가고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도리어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화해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화합하자고 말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말하지 않는 기독교는 정말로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위해서 치유되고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게 하지 못합니다. 왜요? 그러면 장사가 안 되거든요. 끊임없이 광고하고 비교하고 옆집을 봐, 옆 사람은 너보다 더 잘 살아, 더 좋은 차 타고 더 좋은 집에서 더 멋있는 것 가지고 살아, 너도 한번 인생인데 그렇게 살아야지. 끊임없이 우리를 그렇게 괴롭힌다는 거예요. 이게 풍성한 삶인 줄 알아요. 착각이에요. 자연스럽게 저는 세 번째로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풍성한 마음입니다. 근데 이 풍성한 마음이 세상에서 하는 말과 달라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질병과 육신의 고통과 답답한 일들과 근심과 염려와 걱정이 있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뭐냐? 풍성한 삶이에요. 내가 너에게 생명을 줄 뿐 아니라 풍성히 얻게 하겠다. 근데 이걸 사람들이 착각해서 다 돈을 많이 주게 하나 보다, 사업이 잘 되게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풍성한 삶은 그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풍성해졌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삶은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가난하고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배고프고 유대, 유대인들에게 적대시받고 도망자 되고 수없이 잡혀서 매맞고 감옥에 가고 고통 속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은 풍성한 삶이라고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 절씩 교독할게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같이 봉독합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풍성한 삶은 자족의 삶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십억이 있으면 만족할까요? 처음에 만족하다가 옆에 보면 누가 보여요? 이십억 가진 사람이 보여요. 이십억 가지고도 서울의 강남에 집 한 채를 못 삽니다. 이십억이, 그러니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이 있어야 돼요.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인간의 탐욕은 끝이 없고 절제가 없습니다. 풍성한 삶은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자족하기를 배우는 거예요. 자족의 삶이, 자족은 스스로 족한 거잖아요. 자족의 삶을 사는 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 감사하게 돼요. 나에게 필요한 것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 말을 오해해서 아, 내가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주시는 모든 능력으로 내가 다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 말씀을 조금 풀어 설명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필요한 모든 것은 나에게 주신다입니다.
내가 필요한 것을 주는 게 아니라 주님이 보시기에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하셔야 돼요? 달라 달라고만 하지 않고 감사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가진 것 가운데 베푸셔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가지고 풍성하게 베풀고 나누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기적과 은혜를 일으키게 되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주 안에서 잘 되는 역사와 은혜를 보게 될 겁니다. 너무 눈앞의 이익에 몰두해서 거기에 눈 팔고 정신 팔지 마세요. 게하시가 되지 마세요. 게하시는 그 눈 멀어가지고 결국 그 재물 쫓다가 나중에 문둥병 걸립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그렇게 망하게 된 이유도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잘 나눈 줄 아십니까? 천만에요. 부자는 돈이 더 아깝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자족을 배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주님께 드리는 것도 기쁨을 드리고 그 가운데서 내가 조금 아껴서 나눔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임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 내가 복권 받게 해주면 내가 잘할게요. 이거는 하나만 한 기도고 이건 유치원생이 하는 기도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지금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필요한 거 주시는 줄 압니다. 자족하고 살겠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실 때 여러분은 비로소 긍휼히 여기시는 자의 마음이 보일 것이요, 여러분 마음속에서 베풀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고 하십니다. 겸손의 마음, 사랑의 마음, 풍성함의 마음, 이 마음을 가지셔서 서로 겸손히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 감사와 기쁨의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고 우리 모두 그 마음을 품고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낮아졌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겸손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백성들을 긍휼히 여겼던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풍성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없다고만 말하지 않게 하시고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자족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주님을 따라가는 참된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